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. 오늘 영상은 제가 코나를 뽑는 영상인데, 일단은 넷마블에서 파트너 크리에이터가 되면서 만다이아를 지급을 해줬어요. 그 만다이아 지급된 거랑 이렇게 이세계 셀럽이라는 칭호랑 함께 어, taming 확률 일 퍼센트짜리 칭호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세계 셀럽 의상이라고 해가지고 염색은 안 되는데 어, 뭔가 좀 무섭긴 해. 어, 난, 난 좀 무서운 것 같아. 이 구독, 좋아요, 코스튬까지 지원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그 점을 참고하시고 어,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코나 뽑을 겁니다. 코나. 제 지갑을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다음 달에 나에게 맡길게요. 나이스! 하하, 참나. 이렇게 또 코나가 이렇게 빨리 나와버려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아, 어둠 좋아요. 예, 잘 나왔습니다. 예, 코나는 드, 드립이죠. 야, 환장하겠다. 아, 드디어 나왔다. 아, 씨. 자, 이거 이렇게 된 이상 두 개 이상 나오던가 코나 주던가 해야 돼. 제발! 아, 진짜 감성 좋, 진짜 감성 다 부셔버리고 싶네. 다음 거 확정 소환이에요. 아, 벌써 확정 소환이야? 음, 한 개만 샀어요. 한 개만. 제발 여기에서 배경 나올 확률 높잖아요. 화나네. 아, 다행이다. 씨. 영상 절대 안 나오네. 재물도 다 끝났고 이제 뽑기만 해서 먹어치우면 됩니다. 완벽해요. 언제까지 재물할 거야 근데? 그만해. 오케이. 감사합니다. 제접했기 때문에 나와야죠. 역시 저는 딱 두 개만 먹고 싶어요.
와, 두 개! 배경! 야, 뭐야! 뭐야! 영상 나왔어! 뭐야, 이거! 설마 물배경이야? 뭐냐? 야, 니가 영상이 왜 나와? 야, 얜 또 왜 영상이 안, 이 개스! 넷마블에게 또 속았습니다. 아! 야, 나 배경을 확정 뽑기 말고 안 해본 지 너무 오래됐다. 인간적으로 줄 때 됐어. 어? 줄 때 됐다니까? 아, 제발! 제발! 갑니다! 나와라! 가자! 어두운 배경? 아니, 왜 안 주냐니까? <laughs> 야, 잠깐만. 야, 왜, 왜 배경이 아니야? 아, 어두운 배경이어서 좋았는데, 씨. 이러면 나무는 왜 영상 안 틀어준 거야? 일단은 코나 확정 받아봅시다. 저의 목표는 삼십 개로 코나의 확정권을 뽑기 전에 코나를 하나 뽑아서 삼각을 하는 게 목표예요. 정말 쉽죠? 제일 화나는 거 여기에서 알 한 개 나오는 게 제일 짜증날 것 같아요. 이거 확정 코나거든요? 설마 코나? 설마 코나? 와, 코나다! 개화나네? 아이씨, 개빡치잖아. 나이스! 여기서 코나 나오면 확정 뽑기 안 해요. 여기서 코나 나오면 확정 뽑기 안 합니다. 끝낼 거예요. 말했어. 여기서 코나 나오면 끝이야. 절대 안 되죠. 넷마블이 그걸 허락할 일 없죠. 여기서 코나 나와도 확정 안 합니다. 내가 너무 욕심 부리는 건가? 나이스!
알이 두 개 나오는 꼬라지를 못 보네. 나와 코나. 나올 때 됐어. 진짜 씨. 여기에서도 코나가 나올 수 있어요. 생각보다 높은 확률이거든요. 진짜 선 넘네. 이제는 코나를 한 개 더 뽑느냐 마냐의 싸움이야. 팔십 개 다 준비했어. 확정입니다. 삼각은. 사각을 하든 불범을 뽑든 뭘 들고 와 임마! 아치! 스타트 좋아. 넷마블 리모컨 켰어. 리모컨 껐어. 어쨌든 다 도감을 해야 돼서 천천히라도 다 식각을 찍으셔야 돼요. 오케이. 네, 삼성도 다 해야 돼. 어, 이거 좀 배경 같은데? 진지하게 배경 같은데? 빨리 주세요. 아, 그래도 확률이 좋네요. 사성 확률 괜찮습니다. 전에 비하면 괜찮아요. 아, 오케이. 좋아, 좋아. 잘 나왔어. 잘 나왔어. 이번 백뽑기는 잘 나왔어. 진짜 배경 한 개만 주세요. 진짜 한 개만. 뭐든지 좋으니까 한 개만. 와, 좋아, 좋아. 가능성 높아졌어. 두 개야. 한 개는 배경일만 하다. 한 개는 배경일만 해. 야, 진짜 배경인가 봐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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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나이스! 불범이야, 코나야. 불범이야, 코나야. 나이스. 아, 돈 더 써야 되는 줄 알고 무서웠잖아요. 아이크! 다음 거 배경인 것 같은데? 다음 거 배경인 것 같은데?
에치! 와! 알 두 개야. 여러분들 코나 두 마리 나올 수 있어요. 일단은 확정 코나. 아니지, 이게 확정 코나가 아닐 수도 있지. 불범이 나올 수도 있잖아. 이게 모르는 거야. 일단 확정 코나. 아닌데? 쟤가 확정 코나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. 얘가 확정 코나인데 여기서 코나가 나온 것 같은데. 오, 야 진짜야? 야 잠깐만, 레알로? 정말? 와, 야 진짜라고? 진짜? 와, 불법 나왔어 씨. 와! 와, 나이스입니다. 너무 행복해요 이거는. 아, 좋아요, 좋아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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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와! 와, 됐다. 아, 나이스. 계약 성립이다. 따라란. 나이스.